롯데자이언츠 홍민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도 팀의 마운드를 든든하게 지켜내면서 팀의 3연승을 이끌었습니다. 오늘 경기 소감이 어떠신가요?
뭐 일단 중요한 순간에 나가서 이제 뭐 다행히 잘 막았다고 생각해요. 수비들도 많이 도와줬고 그래가지고 경기가 이기는데 좀 제가 도움이 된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 네, 그때 등판 당시에 좀 분위기가 자칫 넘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고 또 1사 만루 위기였잖아요. 그런데 너무나도 잘 막아냈습니다. 좀 어떤 생각으로 승부를 했나요?
일단 되게 타이트한 상황이었잖아요. 그래서 감독님이 이제 그만큼 믿어주신다는 거니까 이제 좀 더 자신감을 갖고 한 것 같습니다.
아, 네, 사실 그때 상대했던 타자가 어떻게 보면 리그에서 가장 만루 상황에 강한 것 같은 타자였는데 실제로 부담감은 없었는지 궁금해요.
부담감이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고요.
<laughs> 네.
그냥 부담감이 있었는데 그래도 동혁이 형이 좀 잘 잡아줘서 이게 생각보다 타구가 멀리 가더라고요.
네.
되게 놀랐습니다. 네.
네, 놀랐지만 또 좋은 결과로 잘 마무리가 됐는데요. 사실 뭐 이번 주에도 등판 횟수가 좀 많았고 오늘 멀티 이닝을 소화했는데 좀 어려운 점은 없었는지도 들어보고 싶어요.
일단 저는 이제 제 위치에서는 몇 번을 던지더라도 꾸준히 올라가서 최선을 다하는 위치라고 생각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몇 번을 올라가도 좀 힘든 내색을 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래서 항상 든든하게 믿고 맡길 수가 있는 것 같은데요. 또 오늘 경기까지 포함을 해서 홍민기 선수가 지금까지 올 시즌 15경기를 소화했고 이 경기 수가 사실 그렇게 많은 경기 수는 아닌데 벌써 롯데 투수 WAR 순위가 4위까지 올라가 있더라고요. 스스로도 굉장히 놀랄만한 성장세인 것 같은데 어떻게 느끼고 있나요?
뭐 앞으로도 더 올라갈 거고요. 네.
네.
앞으로도 자신감 가지고 꾸준히 계속 열심히 해서 1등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정말 멋진 답변인데요. 사실 홍민기 선수가 이제 제대로 시즌을 소화하는 건 첫 시즌이나 다름이 없고 또 팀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순위 싸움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무직으로 맡고 있다는 것도 스스로 굉장한 자부심이 될 것 같아요. 좀 어떤 마음으로 뛰고 있는지도 들어보고 싶어요.
<clears throat> 일단 제가 이제 말 그대로 경기 수가 많이 없잖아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중요한 위치에 써주시다 보니까 거기에 좀 맞게끔 투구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네.
네, 홍민기 선수 오늘처럼 앞으로도 멋진 활약 계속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롯데자이언츠 홍민기 선수 만나봤습니다.